사구 인덕션 간택기입니다. 인천 청라에서 이오인덕션 사구 간택기를 사용하고 계세요. 한식집인데 입맛이 까다로운 분들도 만족하는 맛집입니다. 안녕하세요. 업소용 인덕션 대중화를 이끄는 이오인덕션입니다. 이오인덕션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위생등급 매우 우수를 받은 식당입니다. 일반 가로 사구형이 아닌 변형 사이즈로 주문 제작을 하셨습니다. 이오인덕션은 타사보다 화구가 커서 테스트 용기가 꽉 차게 끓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다양한 육전 및 곰탕들을 이오인덕션으로 조리하고 계세요.
제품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조리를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시장으로 오시면 시연 가능합니다. 전시장은 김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에 이오인덕션을 검색하세요.